안녕하세요. 대백이티비의 대백입니다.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아이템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은 어, 작업등 밀워키에서 나온 십이 볼트, 십이 볼트 m12 피엘, pal-zero 작업등을 가지고 나왔고요. 이 작업등을 산 이유는 우리 또 농장에 요즘에 해가 너무 빨리 집니다. 해가 너무 빨리 져서 아, 농장에 저녁에 가고 싶어도 어두워서 가지를 못해요. 그래서 어둡다 보면은 사람이 또 무섭잖아요. 그죠? 귀신도 나올 수도 있고 농장 옆에 무덤이 많아. 아주 엄청 신이 많아요. 그래서 오늘 요 컴팩트하게, 컴팩트한 원래 작업등인데 농장용으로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 샀습니다. 네. 박스는 오자마자 불량품인지 아닌지 개봉을 했고요. 그리고 오늘은 뭐 특별히 제가 또 배터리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 어제 뭐 체인톱 때문에 배터리를, 배터리가 없어서 사용을 못했는데 오늘은 배터리까지 준비를 했고 육 암페어 배터리입니다. 그리고 뭐 구성품은 일단은 작업등 툴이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뭐 이런 뭐 짜지구리한 요런 거 줍니다. 요런. 그리고 설명서는 막 딱 구겨가지고 이리 막 집어넣어 놨네. 설명서 뭐 읽어보면 뭐 많습니다. 뭐 중국어부터 시작해갖고 뭐 영어, 일본어 막 많은데, 예, 뭐, 뭐 별로 필요가 없어요. 설명서는 뭐 다 아는 내용이고, 왜 설명서를 왜 두 개를 넣어줬는지는 모르겠다마는 설명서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뭐야, 이거 아저씨들이 일을 이상하게 하네요, 이거. 일단 설명서가 두 개 들어가 있고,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최대 밝기는 칠백 루멘. 음, 밝기 뭐 루멘인데 뭐 칠백 루멘이 어떤 느낌인지를 모릅니다. 어떤 느낌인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켜보겠습니다. 칠백 루멘하고 삼백 루멘을 쓸 수 있어요. 칠백 루멘일 때는 뭐 풀로 충전하면 육 암페어 기준으로 뭐 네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 시간이 뭐 쓸 일이 있겠냐마는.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엄청 컴팩트합니다. 크기가 작기 때문에, 크기가 작기 때문에 엄청 컴팩트해요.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뭐냐, 배터리를 여기 유에스비를 꽂아가지고 핸드폰이 배터리가 없을 때 충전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뭐 그리고 얘는 백팔십 도로 대가리가, 아, 헤드가 돌아갑니다. <laughs> 헤드가 돌아가니까 엄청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또 좋은 게 뭐냐, 이 뒷부분이 자석이어 가지고 이렇게 벽에 붙이면 벽에 딱 붙습니다. 지금 이 벽은 뭐 붙을 수 없는 벽이죠. 네. 그래, 한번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켜볼게요. 어우, 엄청 밝습니다. 아, 이게 눈이 눈뽕이라 하죠. 눈뽕 기대로인데, 아, 우리 피디님 불 좀 한번 꺼주시겠습니까? 네, 불을 한번 끄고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이게, 어, 켜면은 칠백 루멘, 이게 칠백 루멘 바뀝니다. 뭐 이렇게. 음, 네, 이게 칠백 루멘 밝기고, 한 번 더 누르면 이게 삼백 루멘입니다. 음, 삼백 루멘인지 사백 루멘인지 잘 모르겠다만은, 예, 그 정도 밝기가 되고요. 아주 유용합니다. 이게 뭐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니까 아주 뭐 멀리까지도 잘 비치네요. 예. 카메라는 안 돌아가기 때문에, 예. 하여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나중에 다음에 우리가 불 한번 켜주시고, 음, 다음에 농장을 밤에 가게 되면 우리 또 이거 한번 사용하는 모습 또 재밌게 한번 찍어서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이쯤에서 리뷰를 언박싱? 리뷰? 언박싱 뭔지 몰라요. 리뷰 전 전문 리뷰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몰라요. 하여튼 이 작업등 아니죠. 뭐 손전등이나 해도 되겠다. 아, 리뷰를 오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백이었습니다.